부처님 말씀 어리석은 자와는 말다툼하지 말라. 부처님께서는 인간관계의 고통을 아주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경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와 더불어 논쟁하지 말라. 지혜로운 자는 이기려 하지 않는다. 여기서 말하는 어리석은 자는 지능이 낮다거나 배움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자신의 견해만 옳다고 고집하는 사람, 새 말을 듣지 않는 사람, 화를 키우는 사람, 자신이 틀렸다는 걸 알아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뜻합니다. 부처님은 이런 사람을 상대하면 결국 나만 손해라고 하셨어요. 왜냐면 듣지 않기 때문이고 상대는 변하지 않기 때문이고 내 마음만 다치기 때문입니다. 마치 찢어진 물통에 물을 아무리 부어도 채워지지 않듯 마음이 열리지 않은 사람에게 내가 아무리 진심으로 말을 해도 그 마음은 채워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왜 말다툼이 우리를 더 괴롭게 만드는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저 사람이 너무 억지 부리니까 가만히 있으면 내가 바보 되잖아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지혜로운 사람은 옳음을 따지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왜냐면 말다툼은 이길 수 없는 싸움. 고집하는 사람을 논리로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은 이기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자기 감정 때문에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내가 상대의 감정에 종속됨. 상대가 화를 내면 나도 화가 오르고 내가 화를 내면 상대는 더 크게 소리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원래 문제는 사라지고 감정만 남아요. 싸움에서 승리해도 마음은 패배. 이겼다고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집에 와서도 마음이 불편합니다. 아, 괜히 말을 너무 심하게 했나. 내가 왜 그랬지? 이게 바로 부처님이 말하신 번뇌가 꼬리를 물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우기는 사람의 마음은 어떤 상태일까? 부처님께서는 성내는 사람은 불에 타는 사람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우기는 사람은 사실 마음이 불안하고 인정받고 싶고 지고 싶지 않은 마음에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말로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여린 마음을 덮어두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상처 입은 개가 더 크게 짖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불교식 지혜로운 대응법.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 제시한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침묵은 지혜의 방패다. 말이 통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반박보다 침묵이 승리입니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관찰이고 지혜를 일으키는 시간입니다. 상대의 감정에 올라타지 마라. 상대가 화를 내면 우리는 그 파도에 휩쓸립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 감정은 상대의 것이라고 하셨어요. 상대가 화를 내도 내가 그 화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화는 상대에게 머뭅니다.
상대의 고집을 이해하되 받아들이지 말라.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아, 저 사람은 지금 자기 감정에 갇혀 있구나. 그걸 알아차리는 것만으로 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거리 두기는 자비심이다. 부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그게 그 사람과 계속 함께 있어라는 뜻은 아닙니다. 때로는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자비심입니다. 내 마음을 지켜야 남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이죠. 사례 직장에서 항상 우기는 동료. 이건 내 방식이 맞아. 내가 틀렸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럴 때 우리는 굳이 싸울 필요 없습니다. 부처님식 해법은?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그 의견도 존중합니다. 이 두 마디면 상대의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가족 중 항상 우기는 사람. 가족일수록 더 힘듭니다. 하지만 부처님 방식은 간단합니다. 논쟁하지 않는 것, 상대의 마음을 먼저 보는 것, 상대의 분노를 내 것으로 오해하지 않는 것. 우리는 상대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상대의 감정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동네 지인, 고집불통형 인간. 그 사람은 절대로 안 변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고집한다는 사실조차 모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이런 사람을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자신을 보지 못하는 자. 그러니 우리는 그 사람을 이해하려 하지 말고 내 마음만 지키면 됩니다. 마음을 정리하는 기도문으로 마무리합니다. 오늘 나를 힘들게 한 사람에게 미움 대신 연민을 보냅니다. 저 사람의 마음도 고통이 있었음을 알아차립니다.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내 마음이 평온하기를, 내 마음이 부처님의 광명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상대의 고집에 머물지 않고 내 마음의 자비에 머무르게 하소서. 분노를 놓아버리고 지혜의 빛으로 나와 세상을 비추게 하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부처님 법의 가르침에 감사드립니다.